이쪽에서 확인했어비행형 다이모스 헌터다. 우리가 타고 있는 제4대 세대 기병처럼 비행하지. 근력 공격을 닿지 않고 대기용 미사일로는 노릴 수 없다. 모든 괴수를 격파. 터미널 파괴. さあどうするくたばっちまいらよし片付いたぞ常に先を読むんだ鍵ちょこ <laughs> この距離な 살짝 부족다얼라이여또 왔네. 근데 이걸 어떻게 막으라고 나보고 양쪽에서 온다. 강해 보이는 것도 섞여 있어. 추는 많지만 차분하고 냉정하게 대처하면 분명. だがまだ操縦になれねえなこのどうだ成仏しな次の一手は遅いヒットだ反応が消えたな俺たち勝ってるのか

여기도 또 핸드폰 스레이저로 공격했다. 야, 터시오네가로네가터다바치마라로다가 터로즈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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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터로즈

<목소리> 멀티랑 미사일을 발사를 해야 되는데 거리가 안 닿네.

져도스크럽 무슨 일이 일어난 거야? 이지스 기동을 확인. 이 에어리어의 터미널은 공세되었어. 성경심을 잃지마 아무구치 바로 나치노와 합류한다 지하에 있는 UFO?